안녕하세요. 윤선박사현장티비 윤선입니다. 농촌 사회과학자가 바라보는 농촌 현장. 오늘 영상 칼럼 주제는 농촌체험 산소호흡기가 필요하다. 코로나십구가 진행되면서 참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는 산업 그리고 분야를 지원하기 위해서 재난지원금이 선별적으로 지원됐죠. 그 당시에 유흥주점, 피씨방, 노래방 등을 지원한다고 하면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소득이 영 원, 체험객 영 명인 체험농장 살리겠다는 소식을 이천이십 년이 다 가도록 들어보지를 못했어요. 선별 지원을 하면서 유흥주점을 지키는 것이 체험농장을 지키는 것보다 더 가치 있는 일이었던가? 나는 그것에 대해 묻고 싶어요. 술 마실 공간 지켜내야 하는가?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아이들과 가족들에게 건강과 가치 있는 삶, 교육의 현장이 되고 있는 농촌체험장을 살리는 것, 어떤 것이 과연 중요했을까? 농촌의 체험이 본격화된 것은 이천 년도 정도 된 것 같아요. 한 이십 년 정도 됐죠 벌써. 농촌체험이 그동안에 해보니까 단순히 농가들에게 소득을 올리는 목적이 아니라 농촌의 가치를 알리고 국민들에게 먹거리를 교육시키는 장, 지금에 와서는 치유의 장으로 발전시켜 왔거든요. 이제 농촌체험은 하나의 산업으로 크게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곳에 종사하는 사람들은 많아졌죠. 앞으로 점점 발전할 가능성이 높은 분야이기도 합니다. 특히 청년들이 와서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농촌 비즈니스 중에 하나가 되고 있습니다. 농촌체험장은 이런 곳입니다. 그런데 이천이십 년 이 코로나 상황이 되면서 농촌체험장은 고사의 위기에 놓여 있어요. 앞이 보이지가 않는다고 해요. 체험기 끊기면서 사람들에 대한 운영비도 나오지 힘들고요. 체험을 위해 준비했던 모든 것들이 올스톱되고 한숨만 쉬고 있다고 합니다. 어찌해야 할까요? 열심히 노력해서 활성화되어 있는 전문 체험농장일수록 더 심각합니다. 원래 체험장이 잘 되지 않았던 곳들은 타격이 별로 없을 수 있어요. 그런데 정말 열심히 사람들을 오게 하고 투자해서 체험장을 잘 만들어 놓는 곳들은 정말 큰 타격을 입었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오지 않다 보니 체험소득이 없어지고 지금 문을 닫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계속적으로 어떻게 돼야 될지 미래가 불투명하고 경영 상황이 굉장히 어려운 곳이 속출하면서 악화되고 있는 것이 속출합니다. 체험 지도를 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개발시키고 그 다음에 교육시키면서 어느 정도 수준이 올라왔는데 이제는 다 내보내야 되는 상황에 놓여 있다고 해요. 근데 이런 상황인데 누구도 정부 차원의 지원을 논하지가 않습니다. 정부와 여당, 야당 여러 재난지원금도 이야기 나오고 하지만 그런 이야기가 나올수록 좀 화가 나는 거 있어요. 제가. 나도 개인적으로 보편적으로 농, 모두에게 주는 건 좋아요. 그런데 이제 어려운 걸 선별적으로 지원해 준 것도 뭐 동의합니다. 진짜 어려운 곳이 있으니 뭐 그렇게 해야겠다. 많은 국민들이 힘들지만 어려운 곳에 있다면 그것도 도와주라고 하는 국민들이 또 많이 있죠. 그런데 그렇게 하면서 왜 농촌의 코로나십구 이후에 가장 어려운 곳이 농촌체험농장인데 거기에 대한 곳은 아무런 이야기가 나오지 않나요? 선별지역인 지원에 동의하는 국회의원, 여당과 야당, 그리고 정말 어려운 곳 한 곳, 농촌체험장 이야기 나올 줄 알았어요. 그런데 한 명도 없었어요. 지난 선거 때는 에스엔에스 때 올리고 농촌에 대해서 같이 한다, 어떤 분들은 농업인들이 잘 지, 뭐 그 사람 지지한다고 올리는 사람도 있었어요. 그런데 그 모든 사람 다 어디에 가셨나요? 정말 현실을 모르시나요? 아니면 외면하고 계시나요? 선거 때만 되면 농촌이 지역이 중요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국회의원이라서 어쩔 수 없나요? 아니에요. 지금은 에스엔에스에 글 하나 올리면 곧바로 기자들이 알아서 알려주잖아요. 정말 답답합니다. 이건 정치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정치에 기대하고 있는데 말입니다. 정말 여쭤보고 싶어요. 술집을 살리고 농촌체험장 없애는 길이 맞을까요? 술집을 하는 것들을 폄하하는 문제도 아니고 그 중요하지 않다는 이야기도 아니에요. 근데 그럴 만큼, 그곳에 지원하는 만큼 농촌체험장도 지원이 있어야 되지 않고 살려야 되지 않겠는가? 그에 대한 시그널을 농촌에 줘야 되지 않을까? 농림식품부 장관은 어디에 계시나요? 농촌체험을 살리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기울이고 계시나요?
정말 아 있었죠. 농식품부에서 예산을 투입해 농촌 어, 캠페인을 제공하면서 농촌 체험비를 할인해 주면서 농촌 체험 하라고 했다고 합니다. 코로나십구 재확산, 이것도 이제 완전히 중단되기 시작했죠. 좋은 의도였지만 이것 자체의 설계가 저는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코로나십구 완전히 끝나지 않는 상태에서 이것을 시행해 보기보다는 체험이 어려운 곳에 지원해 주면서 버티도록 하는 것이 먼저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바로 산소호흡기, 어떤 형태의 산소호흡기가 필요할 거냐. 농업에 관련 기관은 농촌진흥청이 있죠. 진흥청에 클린 사업장 지정하면서 사람들에게 여기는 오라고 했어요. 좋은 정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체험장 몇 곳을 선정해 가지고 이곳은 좋고 이곳은 안 좋고, 선정된 곳과 그러지 않는 곳의 차이, 이렇게 하면 클린 사업장에 속하지 않는 곳은 어떨까요? 그리고 클린 사업장이 지정된 곳은 지금 체험이 활성화되고 있는가요? 좋은 정, 정책인데 한번 점검해 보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농촌 체험장 모두 클린 사업장이 되도록 행정력을 발휘하면 안 될까요? 근데 그런 아쉬움이 남습니다. 농촌진흥청장이 농촌체험장에 와서 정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농촌체험마을 그리고 농촌체험농장을 위한 코로나십구 지원 시스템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을 아직 들어보지 못했어요. 많은 곳을 돌아보고는 계신 것 같아요. 농촌체험 비즈니스, 국가적으로 정말 유망한 관광 비즈니스가 될 것이고 농촌을 살리는 방법이 될 것입니다. 국민에게 농산물 교육, 치유의 공간으로 발전할 것이며 여유 있는 삶의 공간이 점점 될 거예요. 그렇게 발전하고 있어요. 이곳에서 일하는 분들, 은퇴하신 농업인들이 같이 여기서 일하면서 농촌의 삶에 그리고 농작물의 가치를 같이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곳이 되고 있지 않나요? 청년들이 와서 새로운 일자리를 펼치는 공간이 또 되고 있지 않나요? 아니, 되고 있고 앞으로 될 것입니다. 코로나 상황에서 이곳을 지키는 것이, 이걸 지키, 이것을 그동안 해왔던 사람들이 버티게 하는 것이 앞으로 우리 농업의 많은 부분의 비즈니스를 만들어낼 수 있는 새로운 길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코로나십구 여러 가지 각 분야가 모두 어렵습니다. 다 알고 있어요. 농촌만 어렵다는 것도 아니고 다 어려워요. 근데 다른 곳도 다 지원해 주면서 왜 농촌은 그 농촌에 지금 어려운 체험 농장 같은 경우는 소외가 되느냐 문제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책 당국도 그리고 정치 당국, 정치하신 분들도 그리고 농업계 관련된 단체들도 더 많은 관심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농촌체험농장 어렵게 어렵게 만들어 왔고 지켜왔습니다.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굉장히 어, 사람들이 오는 것도 힘들다고 그렇고 두렵다 그래요. 하지만 이것들이 농촌의 새로운 비즈니스로서 자리매김하고 그리고 앞으로 계속 발전할 수 있도록 정책적인 배려와 지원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 칼럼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